네, 이번에도 테이블 비슷하게 하나 만들어 볼 거고요. 이렇게 생긴 테이블이에요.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NURBS curve든 보간선이든 이렇게 커튼 형태의 곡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일단 얘를 rebuild를 할게요. 리빌, rebuild는 여기 있죠. Rebuild curve를 하시는데 한 이십에 삼 정도로 rebuild를 해주세요. 그럼 총 스무 개의 포인트가 삼이라는 차수로 다 연결되어 있겠죠. 얘하고 음, 같은 길이로 그릴게요. 같은 길이로 여기서부터 여기에 이르는 끝에는 좀 이렇게 필게요. 피도록 하고요. 이 정도 되는 직선을 하나 그릴게요. 그 다음에 얘를 위쪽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죠? 이 둘을 로프트를 할게요. 얘는 에프 십 눌러보시면 이의 일, 이십의 삼짜리 각각의 커브가 되겠고요. 이 둘을 로프트를 하면 로프트 뭐가 잘못 들어왔네요. 그죠? 네, 로프트를 해주시고요. 만들어진 요 녀석을 보시면 지금 한쪽으로는 이십의 삼이겠죠. 만약에 이게 U고 이게 V라면 U 쪽은 이십의 삼인데 V 쪽은 포인트가 네 개인 걸로 봐서 이 차 또는 삼 차겠네요. Surface rebuild 해보시면 네, 한쪽은 U 방향은 사의 삼이고요. V 방향은 삼십의 삼이에요. 여기 포인트 개수를 삼이라고 할게요. 아니죠. 그냥 같은 숫자로 한 번 더 rebuild를 해보겠습니다. 조금 형태가 변형됐는데 관건은 이쪽이 사의 삼이기 때문에 이렇게 U 방향으로 포인, 커브를 추출하면 무조건 포인트 네 개와 걔네들이 차수 삼이라는 차수로 연결되어 있겠죠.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좀 빼고요. 얘는 안쪽으로 더 넣어주, 넣어주시고요. 올록볼록한 형태를 만들겠습니다.
네, 여기를 하셨으면 위에 거는 반대로 좀 이렇게 넣고 빼고 해서 면을 좀 휘어주세요. 가다가 이렇게 스냅이 잘못 잡히면 이렇게 되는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에프 삼을 눌러서 또는 여기 disable을 해서 이동하는 방법도 있으시고요. 그게 귀찮으시면 Alt를 드래그 하시다가 Alt를 누르면 스냅이 안 잡혀요. 드래그 하시다가 Alt를 누르시면 돼요. 일단 이쪽 면은 만들어졌죠. 그런 다음에, 어, 저쪽으로 가는 거는 얘 그냥 extrude를 extrude 방향을 이쪽으로 하시면 딱 되겠죠? 근데 지금 얘는 surface의 edge를 잡아서 extrude를 해볼게요. 박스에 extrude curve에 아랫방향으로 얘랑 같은 높이로 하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얘 둘 사이가 너무 날카롭게 붙어 있잖아요. Invert hide를 해주시고요. 아이고. 네, invert hide를 해주시고 요 사이를 부드럽게 이으려고 해요. 그래서 얘를 살짝 뒤로 뺀 다음에 저희가 배웠었던 또는 얘를 내려서 blend surface를 하려고 보니까 이렇게 되죠. 근데 생각보다 예쁘지가 않아요. 한번 보세요. 깔끔하게 되어 있지가 않아요. 이럴 때는 제가 쓰는 방법은 여기서 어느 정도 offset을 한 거로 얘를 trim을 해요. 그 다음에 이 surface도 마찬가지로 가장 마지막 엣지는 똑같겠죠? 여기서 어느 정도 offset을 한 iso curve가 있을 거예요. 아니, 아니면 surface에 그냥 커브가 있을 거예요. 걔로 얘를 trim을 해요. 그런 다음에 이 surface와 이 surface를 무슨 edge냐면 여기는 쉽게 말해서 지금 체크한 곳이 없어진다고 보시면 각각 trimmed edge가 돼요. Trimmed edge가 된다는 거예요. Trimmed edge와 untrimmed edge끼리의 연산은 조금 다른데 일단 둘 다 trim edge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형태도 예뻐질 거예요. 한번 볼까요? 그 방법이 이런 방법이 있긴 해요. 여기 curve tool에 보시면 제가 이제 단축키는 좀 안 쓰려고 해요. Curve tool에 보시면 이런 게 있죠. 있어요. Offset curve on surface 위에서 요 얘를 몇만큼 한 오만큼 offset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잘라서 버리는 거죠. 근데 얘보다 더 획기적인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파이프를 하시는 거예요. 파이프. 파이프 보이시죠?
요 커브를 기준으로 파이프를 하는데 반지름을 오로 주고 저쪽도 오로 주고 파이프를 하자는 거죠. 근데 이 파이프를 기준으로 split을 합니다. Split, split이죠? Split, 요, 요 두 녀석 엔터, 그 다음에 요 녀석 엔터, split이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둘, 요 trimmed edge와 요 trimmed edge를 blend 하는 겁니다. Surface에 blend surface로 짠, 짠, 엔터, 엔터 하시면 이런 식으로 예쁘게 만들어져요. 아까랑 확실히 차이가 나죠? 짜잔, 해서 이 map 엄청 깔끔하죠? 그 다음에 이거 blend surface가 자유자재로 이제 사용하실 수 있으시면 이것저것 재밌는 걸 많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파이프, 얘도 얘는 굳이 직선이라서 그럴 필요는 없겠지만 split으로 잘라주신 다음에 blend surface, 이건 똑같은 과정이니까 생략을 할게요, 설명은. 그 다음에 커브만 잡아서 삭제를 하죠. Select에 select curve 하고 바로 delete. 요 나온 녀석들을 join하고, join은 여기 있죠? Join하고 두께를 주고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거 있죠? 아, 정리가 아니라 fillet 넣는 거, 가변 fillet을 마지막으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곡면에 두께를 줄 때는 저는 extrude를 쓰지 않고 offset surface를 쓴다고 말씀을 드렸죠. Offset surface 삼만큼 할 건데 solid yes 체크 확인하시고요. 이러면 삼만큼 offset이 되겠죠. 네, 방금 뒤집힌 거였는데 신경 쓰지 마시고요. 다음에 요 가변 fillet을 주신, 주시는데 아마 한 번에 주면 될지 모르겠어요. Radius 일로 한 번에 딱 줬더니 이거 실제 사용하는 물건이면 아래가 글쎄요, 더 작은 fillet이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뭔가 문제가 있죠. 이럴 때는 조금씩 가변 fillet을 조금씩 주시면 돼요. 이겁니다. 지금 얘가 두께를 삼이기 때문에 radius는 일 점 오 이하 미만인 게 좋겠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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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아이고, 잘 안 잡히네요. 여기. 이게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열렸는지 닫혔는지는 분석에 요 녀석 있죠? 여기가 지금 열렸대요. 그럼 여기가 잘못된 건데 다시 offset을 할게요.
Offset surface를 이만큼 할게요. 전 좀 여기가 문제가 생겼으니까. 그런 다음에 다시 열린 곳을 분석하니까 아, 이제는 괜찮네요. 아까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그런 다음에 한 번에 가변 fillet을 주시는데 아래쪽을 제외한 나머지 공-, 곳에다가 두께가 일이 이만큼 offset을 했기 때문에, 두께가 있기 때문에 일을 하면 끝에가 너무 정확히 맞겠죠. 이건 조금 불안하지만 일단 fillet이 됐으니까 이 정도로 만족을 할게요. 이 이름은 타이, 테이블이 만들어진 거고요. 확대해 보시면 제가 가져온 이 에이치디알아이 map이 보여요. 구글에서 에이치디알아이라고 검색을 하시고 browse 얘로 찾아가지고 그 저장되어 있는 제이피지를 넣어주시면 이렇게 환경 map으로 사용될 수가 있어요. 네, 됐죠? 그럼 여기까지 하고 T-spline 강의를 생각 중인데 일단 여기서 한번 끊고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